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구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사만 육천칠백 달러, 이더리움 삼천사백 달러, 에이다 폴카닷은 플러스고 솔라나 리플 도지는 마이너스입니다. 이더리움 마이너스는 최근에 엔에프티 작품 거래량이 비트코인 육만 개 청산 이후로 이더리움까지 가격이 하락하고 코인 시장 단기 변동성 높아지니까 엔에프티 작품 거래량이 팔월에 비해서 절반 이상 줄면서 이더리움 가격 소폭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 가격 다시 회복되면 엔에프티 거래량 다시 돌아올 듯 하고요. 에이다는 이제 고갱 하드포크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버그나 업데이트 연기, FUD 뉴스 중간중간 많았지만 현재는 잘 진행된다고 합니다. 에이다 가격 상승하면 폴카닷도 같은 계열의 코인이니까 가격 상승 진한 초록불 들어왔고요. 청산으로 전체적인 비트코인 가격하고 알트코인 가격이 조정은 받는 거지만 비트코인 장중에 다시 사만 칠천 달러 돌파를 했습니다. 반에크 비트코인 이티에프 미국 에스이씨에서 다시 육십 일 연기를 했기 때문에 재하락해서 사만 육천 달러 주춤하긴 하지만 엘살바도르 코인 법정화폐 도입 시작과 함께 한국, 중국 자본이 추가로 진입하면서 알트코인 시장 전체적인 잠재력은 현재 매우 좋고요. 비트코인 단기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었지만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회복 가능한 수치로 풍부한 자본들로 이 주, 삼 주 정도면 단기에도 빠르게 회복 가능하고요. 순식간에 내리지만 또 빠르게 회복하는 게 코인 시장이죠. 중요한 건 거래량이고요. 거래량이 풍부해야지 코인 가격이 하락을 하더라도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현재 김프는 삼 퍼센트대로 팔월 코인 가격 상승을 했어도 마이너스 김프 나왔었는데 구월 십일 청산 당일 플러스 오 퍼센트로 일시적인 수치 상승인 줄 알았지만 최근에 계속해서 플러스 김프 나오면서 한국 투자자들 진입이 이번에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구월 육일부터 이십오만 원 재난지원금 입금되었고 현재같이 코인시장 분위기 좋을 때 빠르게 메인 알트코인들 매수해서 보유하시면 한 달 안에는 수익률 좋을 듯 보입니다. 무엇보다 오월 중국 정부의 강력한 규제로 잠시 떠났던 중국 자본들이 엘살바도르 호재로 재진입 시작했고요. 중국 자본 흐름을 빠르게 알려주는 우블록체인은 구월 구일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법정화폐 도입이 중국판 구글 바이두 검색어 상단에 위치했다고 하고요. 중국 내에서도 엘살바도르 호재 이슈가 되고 있죠. 중국이 오월에 비트코인 거래를 정부에서 차단하고 네임드 투자자들 웨이보 계정 막으면서 여러 방면으로 비트코인 개인 거래를 제한을 했지만 홍콩이나 브이피엔 통해서 투자할 중국 투자자들은 이제는 다 투자한다 볼 수가 있습니다. 바이낸스 거래량 보면 중국 자본 진입이 확실해졌다 알 수가 있고요. 오월 이후 바이낸스 거래소 거래량 많아봐야 삼십 조였습니다. 구월 칠일 청산전 비트코인 가격이 오만 삼천 달러가 되어도 바이낸스 거래량은 사십 조가 안 되었고요. 거기에 중국 개인들 많이 투자하는 오케이거래소도 십이 조로 업비트 거래량 넘어섰고, 후비 거래소도 십 조, 지지거래소 육 조 구천억, 엘살바도르 코인 법정화폐 인정으로 확실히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중국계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가 이캐시로 rebranding도 하고 가격이 폭등하면서부터 중국 쪽 자본 움직임은 심상치 않았고요. 중국 대표 코인으로는 네오, 트론이 대표적이고, 네오는 특히 중국 아이티 일 등 업체인 알리바바에서 밀어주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중국 시진핑 정권 아래서 코인 부정적으로 보는 사회 시선이 많기 때문에 알리바바나 텐센트가 확실히 네오를 밀어줄 수는 없는 거고요. 도지코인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꾸준히 모아 나가야 하는 코인이 중국계 코인들이고, 절대 단기에 승부 보려고 들어가는 코인은 아닙니다. 오 퍼센트 정도 소액으로 요즘같이 평단 낮을 때 중국계 코인들도 조금씩 모아두시면 언젠가는 이캐시처럼 크게 상승하는 날이 반드시 있고요. 특히나 트론 씨이오인 저스틴 선은 워렌 버핏하고 점심 식사하는데 오십사억 원 내고 또 코인 마케팅에도 적극적이죠. 엔에프티와 연동성 홍보도 최근에 많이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캐시도 이캐시 하드포크 전의 코인이기 때문에 이캐시 rebranding 되고 가격 상승률 따라서 좋고요. 확실히 중국 자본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량도 사조 오조 팔월에 크게 상승을 안 했었는데 이제는 구조 팔천억으로 미국 나스닥 상승과 함께 미국인들 코인 거래량도 확실히 증가를 했고요. 엘살바도르 호재가 미국, 중국 개인 투자자들을 다시 깨웠다, 재각성시켰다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에프티엑스 선물 마진 거래소의 거래량이 많이 안 줄어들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아직 존재는 한다고 볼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거래소들의 거래량은 증가하고 있고 단기적인 롱숏 청산 물량이 해소되고 나면 충분히 빠르게 상승 가능하죠. 그리고 이번 구월 칠일 비트코인 육만 개 청산 이후에 코인 투자자들 퍼포먼스를 보면 여기 빨간색 코인 초단기 투자자들, 단타 투자자들의 코인 매수세가 강력하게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코인에 장기 투자하는 홀더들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코인 판매량 빈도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 여기 빨간색 샀다 팔았다 하는 빈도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되는 투자자들이 많이 줄어들었고, 장기 홀더들은 파란색 이십오 퍼센트 코인 거래 빈도로 코인들 꾸준히 모아나가는 홀더들 비중은 이번 상승장 들어서 계속 증가하는 것을 여기 그래프에서 볼 수가 있고요. 또 노란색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코인에 대한 믿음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는 투자자들의 비중 또한 이번 하락장에서 다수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코인 시장 전체적인 전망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유에스디씨, 미국 코인베이스 스테이블 코인의 새 주소 비중이 지난 칠월 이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요. 앞에서 코인베이스 거래량 늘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죠. 팔월 이십육일 파월의장 잭슨홀 연설 전에 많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상승하는 형국이고요. 미국에서 코인 투자 붐이 정말 크게 일고 있는데 미국인의 이십오 퍼센트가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엘살바도르 뒤를 따라가길 바란다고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고요. 사천구백 명 미국인 대상으로 설문조사 실시했는데 미국 성인 십일 퍼센트가 엘살바도르 정책을 강력하게 지지한다. 여기 보라색 수치가 높게 나왔고 십육 퍼센트는 보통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비트코인 채택을 찬성한 사람 중에 이십 대하고 삼십 대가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베이비붐 세대 오십 대 이상은 찬성 비율이 십일 퍼센트, 또 강력하게 반대한다고 답한 비중은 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현재 오십 대를 기준으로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찬반이 강력하게 나뉘고 있고요. 또 연간 팔만 달러 이상 고수익을 내는 미국인 중에 이십일 퍼센트 비중이 코인 투자 찬성을 한다고 하고요. 미국도 부동산 가격이 단기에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십 대에서 삼십 대 패닉 상태죠. 무주택자들 일 주택 정도는 필요한데 현재 달러 화폐로서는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코인을 단기에 매매한다기보다는 모아나간다, 평단 낮게 십 년 이상 코인을 가져간다는 마인드가 중요하다 합니다. 대신에 중간중간에 중경투하고 차익거래로 소소하게 이익도 얻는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다시 언제쯤 오만 달러 재탈환할지 어제 분석해본 비트코인 육만 개 청산 원인하고 마찬가지로 코인 전문가 사이에서 활발히 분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 on-chain 데이터 중에서도 비트코인 가격과 에프티엑스 파생상품 거래소의 펀딩 비율, 펀딩 변동성을 보면 빠르게 일주일에서 길게는 이 주 정도면 충분히 비트코인 오만 달러 회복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파생상품 펀딩은 현물 코인하고 비트코인, 알트코인 선물을 묶어서 펀드 만든 상품인데, 코인 처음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투자하기에 수익률도 좋고 다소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가격이 하락하면서 펀드 비율은 매우 줄어들었고 펀드보다는 현물로 투자를 하겠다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진 거죠. 펀딩 변동률은 팔월 초 아마존 코인 결제 도입이 루머로 밝혀지면서 코인 가격 급락했을 때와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요. 여기 빨간색을 보면 확실히 변동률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하게 빨간색 펀딩 비율이 줄어들고 나서 코인 가격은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추가적인 미국, 중국 자본의 진입을 배경으로 강한 하락 이후에는 충분히 강한 반등 나올 가능성은 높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